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이 촬영을 하는데, 일단은 제가 여기 먼저 시공을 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쪽이 테슬라 Y가 돌빵이 엄청 심해요. 이미 돌빵이 엄청 나 있어요. 이게 뭐 잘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짜잘짜잘한 게 엄청 많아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 도어 문콕 여기 한번 시공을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뿌리기 전에 여기 인스톨겔 골고루 뿌린 다음에 한번 뿌리고 이렇게 먼지 제거, 유리 닦듯이 한 다음에 인스톨겔 골고루 뿌려서 필름에도 뿌리고 부착 부위에도 이렇게 양쪽에 인스톨겔 골고루 뿌려서 돌빵 맞는 부위, 여기는 여기랑 여기만 봐주시면 돼요. 밑에 너무 끝단에 맞추실 필요 없고 한 1mm 정도 작게 맞춘다는 생각으로 위치를 맞춰놓고 헤라를 가볍게 밀어줍니다. 이러면 시공이 끝난 거예요. 굉장히 간단한데 보통 이 도어 엣지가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도어 엣지. 도어 엣지 붙어있는 차량들은 도어 엣지 여기 이제 붙어있으면 필름을 도어 엣지 겹치지 말고 엣지에 맞춰서 모양에 맞춰서 시공해 주시면 됩니다. 단 도어 엣지가 시공을 이제 삐뚤삐뚤 하면은 거기에 맞게끔 잘 맞지는 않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도어 엣지 떼고 이걸 먼저 시공하고 도어 엣지를 다시 시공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 문콕 시공한 부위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시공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도어 캐치입니다. 도어 캐치. 똑같이 먼지가 인솔겔 뿌리고 테두리를 보호할 겁니다. 테두리. 테두리를 맞춘 상태에서 한쪽을 squeezing하여 고정. 한쪽을 먼저 밀어줍니다. 나머지 한쪽도 모양을 한번 보고 다시 맞춘 상태에서 squeezing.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squeezing. 지금 해당 차량은 여기 캐치가 무광이에요. 무광. 무광이기 때문에 한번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필름은 유광인데 이 캐치가 유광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약간 이질감이 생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차주분들이 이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테두리만 붙이셔도 되고, 안 하는 것 캐치까지 하겠다 하신 분들은 캐치까지 부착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어 캐치까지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네, 이제 바로 헤드라이트인데 테슬라가 어렵지 않아요. 약간 굴곡이 있는데 뭐 다른 차량들에 비해 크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부착 부위, 필름 부착면에 양쪽에 골고루 뿌리고 필름을 안착을 해줍니다. 여기 모서리 부분 있죠? 여기 모서리 부분 완전 끝단 말고 한 1mm 정도 작게 맞춘 상태에서 IPA 난 물 뿌려줍니다. 여기는 뿌리는 부위는 제가 고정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고정. 고정하기 위해 IPA나 물을 뿌리는 겁니다. 이렇게 고정을 맞춰주고, 맞춘 상태에서 반대쪽 지금 필름이 모자르죠? 필름이 모자라요. 여기까지 가는데. 그래서 여기도 IPA 물이나 물 당겨서 맞출 겁니다. 이때 손바닥을 헤드라이트 위에 얹어서 이쪽 방향으로 당겨서 고정을 해줄 겁니다. 저기처럼 아까 1mm 정도 작게 맞춰줍니다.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고정. 고정이 됐으면 다 끝난 거예요. 이거는 헤드라이트는 이제 밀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센터 기준으로 먼저, 만약에 당겼는데 필름이 좀 위로 올라갔어요. 그러면 필름을 중간을 잡고 이렇게 내려주기만 하면 돼요. 내려서 이렇게 작업하면 이제 헤드라이트 작업까지 완료가 됩니다. 네, 이제 B필러 인솔 골고루 뿌리고 위에서 밑으로 먼지 제거 이렇게 유리 닦듯이 이렇게 한번 해줍니다. 쓱쓱. 모든 부위를 이렇게 한 번씩 먼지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인솔기를 골고루 뿌려서 부착 부위, 부착면 양쪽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골고루 뿌린 뒤 상단 기준으로 맞춰서 그 다음에 좌우도 한번 보고 맞춰졌으면 상단 먼저 고정. 됐으면 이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헤라로 squeezing. 여기 밑에 부분은 도어를 연 상태에서 그냥 위에서 밑으로, 뭐 처음부터 도어를 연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인솔기 잘 빠졌는지 한 번 더 squeezing. 뭐 다 뺀 것 같았어도 이렇게 다 아까 맨 처음에 했잖아요. 다 뺀 것 같았어도 물이 고여 있어요. 이렇게 물이 여러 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다 빠졌을 수 있어도 다 못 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B필러는 이렇게 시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충전구 테슬라가 난이도는 테슬라도 굉장히 쉽습니다. 하이 글로시 부분 중간에 등 기준으로 맞춰주고 한쪽을 잘 밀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상단 이렇게 헤라로 위치를 잡고 squeezing만 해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이제 프론트 범퍼 이제 시공할 건데요. 생활보호 중에 테슬라는 이 부위가 가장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뭐 헤드라이트든 뭐든 다 쉬운데 프론트 범퍼만 이렇게 절반 벗겨서 나머지 절반.
네, 이제 여기 아치 부분. 이 차는 여기가 살짝 도장 불량이어서 여기 살짝 피해 줄 겁니다. 저희는 여기를 이제 아치 쪽을 먼저 위치를 잡아놓고 아치 쪽을 보고 여기를 먼저 좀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이쪽. 그래서 물이나 IPA를 뿌려서 한쪽을 잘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아치 쪽으로 갈 건데, 아치 쪽도 그냥 IPA나 물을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세요. 절반 정도 밀고 살짝 당겨서 여기 모양을 맞춰줍니다. 아치 쪽을 이렇게 고정이 됐으면 여기 밑에 부분도 한번 뿌려서 확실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IPA나 물을 뿌려서 이렇게 고정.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가 걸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잘 잡으셔야 되는데, 이제 여기가 고정시킨 이유가 이제 필름을 살짝 당겨야 되는데 같이 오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아까 고정을 한 겁니다. 살짝만 주름을 100% 잡지 말고 이 상태에서 살짝 당긴 상태에서 여기부터 헤라로 squeezing해서 놔줍니다. 당긴 상태에서 지금 놓으면은 필름이 다시 수축해요. 수축하기 때문에 끝까지 잡아줍니다. 이건 원래는 여기를 미리 물이나 IPA 뿌리고 당긴 상태에서 고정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좀 더 어렵게 설명하는 것 같아서 지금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주름 지는 곳은 이렇게 헤라로 이렇게 squeezing해서 주름을 잡아줍니다. 이게 고정. 그 다음에 아까 이쪽 헤라로 squeezing. 이쪽도 살짝 이쪽으로 살짝만 당겨서 여기 물이나 IPA 뿌려서 고정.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물이나 IPA 주름진 곳을 이렇게 헤라로 밀어서 빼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쪽 밑에는 그냥 헤라로 밀기만 하면 돼요, 여기는. 그리고 위쪽은 아까 이렇게 한 번 더 떠요. 그래서 이때 또 한 번 더 IPA나 물. 이때 이 글라스 타월 하나 있는 게 좋아요. 먼지 없는 거. 얘네들이 물이 위로 올라가는데 자꾸 내려오니까 뜨는 거예요. 그래서 헤라로 squeezing 했을 때 그 물들이 빠질 곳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수건으로 흡수하게. 그다음에 주변에 물도 한 번씩 이렇게 닦아줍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도 살짝 꺾여 있기 때문에 여기가 자꾸 뜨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이쪽도 물이나 IPA 한번 뿌리고 수건을 껴서 이렇게 한번 쭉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론트 범퍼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근데 이제 리어 범퍼 시공을 하겠습니다. 리어 범퍼도 똑같이 인솔겔 골고루 뿌려서 이것도 면적이 있기 때문에 반만 제낀 상태에서 인솔겔.
나머지 반 제끼고 똑같이 양 끝을 잡은 상태에서 여기 센서, 먼저 센서 기준을 먼저 봐주세요. 본 상태에서 squeezing. 그 다음 볼 곳은 이제 아치 쪽 모양이 좀 안 맞으면은 한 번씩 움직여주세요. 움직여서 맞춰주세요. 센서도 보고, 그 다음에 아치 쪽 squeezing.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봐주세요. 여기 라인, 이 라인이 잘 맞았는지. 그 다음에 여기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여기를 인솔겔 덜 뿌려서 필름이 잘 안 움직이네요. 그래서 한 번 더 뿌려서 이 상태에서 페어로 윗면 먼저, 그 다음에 밑에. 계속 주름지는 곳들은 그냥 가볍게 물이나 아이팩 이렇게 뿌려서 밑에서 위로 점착을 시켜줍니다. 밑에도 리어 범퍼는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리어 범퍼 작업까지 완료가 됩니다.